만약에 여러분들 때문에 혹은 나 때문에 누군가가 욕을 먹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 좋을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 당연하겠죠. 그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 때문에 누군가가 욕을 먹고 나 때문에 손해를 입는 것을 즐길 사람은 없습니다. 기분 좋아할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요즘 교회가요, 세상에게 욕을 먹어요. 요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아요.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니죠. 혹시 여러분 개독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못 들어보셨어요? <laughs> 예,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세상은 우리들을 향하여 개독이라고 말합니다. 심각한 문제이죠. 교회가 이렇게 욕을 먹는 이유가 뭘까요? 교회가 사기꾼 집단인가요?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은 다 우리 책임이에요. 우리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과는 좀 달라야 되는데 다른 게 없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 책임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과 다니지 않는 사람이 똑같아요. 생각하는 것도 똑같고요. 행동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사는 방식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추구하는 것이 다르지 않아요. 솔직하게 우리끼리 한번 이야기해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너무나 세상적일 때가 많습니다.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와 세상은 엄연히 다르거든요. 달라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지탄을 받아요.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재미있는 게 뭐냐면 세상은요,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교회를 향하여 혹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좀 달라야 되지 않냐라고 말해요. 우리는 화가 나죠. 니도 그렇게 살아야지 왜 나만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심정이 여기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 한번 해봅시다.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아야 되는 책임은 교회만 가지고 있는 건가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만 바르게 살아야 하나요? 아니죠. 모든 사람들이 바르게 살아야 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세상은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 혹은 교회를 향하여 너희들은 이러면 안 되지 라고 말해요. 세상이 옳은 것인가요?
세상 사람들도 교회가 자기들과는 좀 달라야 된다는 걸 알아요. 나는 못 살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교회 다니는 너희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모순이 있습니다. 어폐가 있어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되는 게 아니고요. 세상은요, 사람들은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좀 깨어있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바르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간혹 세상 뭐 별게 있냐, 그냥 지금을 즐기면서 내 마음껏 하면서 뭐 그렇게 하는 게 세상이지 라고 하면서 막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짓말도 막 하고 사기도 막 치고 잘못도 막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는 곳이 감옥이죠. 막 살다가 감옥 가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대개의 사람들은 잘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거에 대한 증명이 뭐냐면 집에서 부모님이 야, 세상 거짓말도 막 하고 사기도 치면서 살아 라고 가르쳐주는 부모님 계세요? 아마 없을 거예요. 가진 건 없어도 좀 내세울 건 없어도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세상 바르게 살아야 된다 라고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맞죠? 그런 부모님을 우리는 존경하는 거예요. 세상과는 다르게 성실하게 또 바르게 살려고 애쓰시는 부모님을 존경하는 거예요. 나에게 물려준 많은 재산이 없다 할지라도 그분들의 심정이 무엇인지 알고 그분들의 가르침 교훈을 받아서 존경하며 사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요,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우리에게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본인들이 못 사는 것들을 요구합니다. 교회 다니니까 교회는 이런 곳 아니야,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억울하기도 하고요, 때론 화가 나는 거예요. 왜 교회는 손해를 받아야만 하느냐 하는 거죠. 왜 교회는 늘 손해만 봐야 돼요? 왜 교회 다니는 우리만 피해를 감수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형이나 언니 있죠, 여기. 부모님이 꼭 형이나 언니 형제 간에 싸우면 누구 편을 들어요? 꼭 누구 편을 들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커가지고 그거하고 상관이 없나 보죠? 우스갯소리로 세상은 참 형편없습니다. 늘 동생 편을 들어요. 네가 형인데, 네가 언니인데, 네가 잘해야지, 뭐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억울하죠. 왜 그래야 됩니까? 교회가 이래야지, 믿는 사람이 이래야지, 늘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그러나 우리 정확하게 분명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손해 받아야 되는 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응당 책임 있는 삶이지만, 그런 모든 것들을 배제하고 올바르게 사는 것, 제대로 된 세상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바르게 사는 게 정당한 거예요.
형제 자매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났을 때 정확하게 잘못한 것에 대하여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존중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 거예요. 형이기 때문에 동생이기 때문에 네가 뭐 이렇게 해라고 하는 건 정당하지 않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그런데 그 말은 누가 하는 거냐면요, 내가 하는 거예요. 형인 언니인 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형이니까 내가 언니니까 참아주지. 그건 본인이 하는 얘기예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도 누군가가 네가 형이니까 언니니까 참아라고 하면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그렇습니다. 왜 교회 다니는 우리만 참아야 해요? 왜 교회 다니는 우리만 인내해야 하고 손해를 봐야 하고 그래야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억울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그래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그러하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이 요구하는 걸 들으면 화도 나고 억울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받아서 생각하니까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라고요. 그래서 세상에서 손해를 받아도 참는 거예요. 세상이 옳아서가 아니고 세상이 정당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이 그렇기 때문에 참는 겁니다. 코람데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코람데오라는 말은 라틴어입니다. 코람이라고 하는 말은 앞에서라는 말이고요. 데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앞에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만나서 코람데오가 되었는데 직역하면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의역하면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경건하고 거룩하게 바르게 살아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람데오의 삶을 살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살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생각을 하면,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는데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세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 예배 현장에서 각자의 집에서 모니터 앞에서 예배하지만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의 태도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야 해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늘 경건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독 청소년으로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것이 코람데오 하는 삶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무리한 것을 요구하고 늘 손해보라고 이야기할 때 왜 우리만 손해를 보아야 해? 라고 말하기 전에, 그리고 그런 말을 할 수 있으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그런 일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그렇게 안 사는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살지 않으면서, 믿음을 가진 것처럼 살지 않으면서 세상이 지탄하고 손가락질하면 마치 투사가 된 것처럼 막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한다고요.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하나님 나라의 정신을 받은 사람들로 먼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유대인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 그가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어요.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인자가 들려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경 전체의 요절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오늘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뭐 하셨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믿어지세요? 믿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그냥 우연히 될 대로 되라라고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뭔가 일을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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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에이 될 대로 되라고 집어치잖아요. 그러다가 잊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딱 되어져 있는 뭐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방 정리를 막 하다가 답이 없어. 에이 그랬는데 어느 날 깨끗이 정리되어 있죠. 누가 한 거예요? 엄마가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에이 될 대로 되라 하고 내버려 뒀더니 깨끗하게 정리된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계획을 하고 잘 정리하여서 창조하신 겁니다. 그러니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인간을 만드시고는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계획 속에 만드셨기 때문에 만들어진 모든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궁금증이 하나 생겨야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것은 알겠는데 그 일을 위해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예수님 독생자를 보내셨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고 독생자이신 예수님 안 사랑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거든요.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는요, 사랑의 관계예요. 사랑스러운 하나님도 맞지 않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거든요. 사랑 자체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예수님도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도 사랑하는 예수님을 세상을 사랑하셔서 보내시는 겁니다. 미워하셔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랑하는 예수님을 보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에 내려가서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이고 죽은 다음에 내가 다시 살려낼 것이지만 세상은 멸망으로 끝나면 다시 기회가 없기 때문에 나의 사랑하는 아들까지 희생하면서 세상을 구원하시길 원하셨던 거예요. 세상은 내버려두면 다시 살 수 있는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시거든요. 그러니 예수님을 희생하시는 겁니다. 그거 한번 생각해봐요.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살아날 것을 아셨지만 세상에 내려가셔서 고난당하고 고통받으셔야 됐던 그 상황들을 생각할 때 가슴이 아프지 않았겠냐고요. 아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셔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셔서 최종적으로 하셔야 하는 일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이었어요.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죽으셔야 했어요. 지금 이 하나님은 아들을 사랑하신다고 하시면서도 이 아들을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거예요. 고통의 현장으로 내몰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무엇을 위하여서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길을 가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도무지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항상 반항하고 반대하고 불순종하고 하는 그런 왼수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너무나도 사랑하는 존재라고요. 그 무엇으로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들을 사지로 보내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고통을 몸소 당하고 처참한 죽음의 형벌을 받아도 다시 살아날 수 있기에 그 고난의 길을 순종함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은혜가 잔잔하게 아주 절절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야 돼요. 자신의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살려내길 원하셨던 그 마음이 전해져야 돼요. 나를 희생하면서 손해보면서 무언가 이루기를 원하셨던 그 과업에 대한 마음들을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세상을 한번 잘 생각해봐요. 우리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높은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우리는 그것이 정당하지 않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거든요. 세상은 그런 세상이에요. 모르니까, 이것이 어떤 원리로 움직여가는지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알기에 세상과 우리와의 관계를 알아요. 세상은 모르고 나는 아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있단 말이에요. 세상은 그렇게 살다가 끝날 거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다가 끝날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기에 믿음을 고백하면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요. 그런데 세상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이렇고 세상은 그것들을 모르니까 내가 참자, 은혜 받은 내가, 영생에 보장받은 내가 참자라고 말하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런 삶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계획을 실행에 옮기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믿지 않는 거예요. 빛이 세상에 왔는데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라고 오늘 성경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빛이 왔는데 빛보다 세상의 어둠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심지어 빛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빛으로 오기를 싫어해요. 왜인 줄 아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줘요. 그들의 행위가 드러날까 봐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목사님, 여러분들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면서 너 죄인이야 라고 말하면 기분 좋겠어요? 아우, 감사해요. 제가 몰랐던 걸 깨닫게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는요, 그것이 깨달아지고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말하는 거예요. 마치 이것은 뭐냐면 정수기에서 이거를 정수기를 뭐 이걸 튼다고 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정수기에서 물이 나오잖아요. 컵을 대고 정수기에서 물을 받으면 깨끗한 물이라 마십니다. 그렇죠? 근데 그 정수기의 물이 그 원래의 근원 수원으로 따라 올라가면 뭐 어디 계곡이나 어디서부터 시작되겠죠. 당연히 그러겠죠. 지하수나 어디서부터 시작될 거 아니겠어요? 원래 있었던 그 물을 우리가 마시는 게 아니라 정수기에서 걸러진 물을 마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는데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걸러지면요, 아멘 감사합니다 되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말이 이해가 안 되는데요, 기분 나쁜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걸러지니까 맞아요, 목사님 제가 몰랐는데 그걸 깨닫게 해주셨네요, 감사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지. 너 죄인이야, 넌 죽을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하면 그 순간에 기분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린 그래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야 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돼요.
너 같은 인간은 살 자격도 없어. 죄인이야. 이런 이야기에 기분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그런데요, 놀랍고 신비한 게 하나님의 은혜의 필터로 걸러지면 아, 그렇구나, 몰랐었는데 이제야 깨달았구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모두가 그런 은혜의 고백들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다음 주에 고난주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문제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셔야만 했어요. 그런 의미 있는 날이 이 고난주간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난을 대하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이런 마음으로 대하셔야 돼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위한 십자가였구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였던 것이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을 가지고 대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거든요. 그런데 세상은요, 그걸 몰라요. 자기의 행위가 죄인인 것이 드러날까 봐 빛으로 가지 않아요. 주님께로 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빛을 피하여 어둠으로 숨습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이미 정죄받은 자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정죄받아서요, 드러내고 싶지 않아요. 죄인인 것이 드러나기를 원치 않아요. 그래서 빛으로 오지도 않고 숨는 겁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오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향하여 가요. 여러분, 마치 우리들의 모습 같지 않아요? 우리는 빛 대신 예수께로 가야 돼요. 비록 나의 죄가 낱낱이 까발려진다 할지라도, 완전히 드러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로 가야 돼요. 거기에 소망이 있거든요. 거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희생하시고 살려내시기 위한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로 가는 거예요. 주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따르는 자는요, 빛으로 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드러내려고 빛으로 온다는 거예요. 주님께로, 빛이신 주님께로 가는 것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21절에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간다라고, 빛으로 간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처음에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뜻하고 통하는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서라는 말이 이 안에서라고 하는 전치사 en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가 있거든요. en이라고 하는 말이 안에서라고 하는 전치사이기도 하지만 앞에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인격적인 존재 앞에서의 의미입니다. 그러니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행하는 거죠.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태도와 행동에 흠이 없도록 항상 조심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으로 그렇게 인생을 이끌어 간다는 거죠.
진리를 따르는 자가, 진리를 따르는 우리 모든 기독 청소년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이와 같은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사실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래서 사랑하는 외아들을 어떻게 희생하게 하셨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세상과 같이 어둠으로 가거나 빛을 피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다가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깨달아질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사람들을 주님을 외면하나 우리는 세상 방식을 따르지 않아요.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고 욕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받은 진리 때문에, 믿음 때문에 그것들을 감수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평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세상은 이 땅에서 유한하게 끝이 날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 영원한 평가와 대가를 기대하고 이 믿음을 지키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위험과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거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거친 세상, 욕하는 세상, 손가락질하는 세상, 부당하고 억울한 세상, 그래서 욕 한번 쏟아놓고 싶은 세상이지만 그 세상 속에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여러분들, 믿음을 가진 여러분들을 외면할지 몰라요. 세상은 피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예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거예요. 믿음 포기하지 말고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십자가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예요. 고난주간을 앞두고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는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기독 청소년의 책임인 것입니다. 비록 이 세상에 있지만 영원한 나라를 가슴에 품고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모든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